사구팔구 티비. 어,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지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추운 겨울날 몸 항상 조심하시면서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어, 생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먼저 제 수익금을 보여드리자면 팔십사만 팔천 원의 수익을 올렸어요. 오늘은 제가 장투 종목인 어, 미래에셋 벤처투자라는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갔었는데 어, 매도하지 않고 지금 한 천만 원 정도는 더 남았고요. 한 천칠백만 원 정도 들어갔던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음, 한 이 년 정도 투자를 했는데 믿고 기다리는 종목이기도 해서 상한가에 다 매도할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그런 개인적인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달 수익은 목표 수익이었던 오백만 원을 초과해서 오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을 내었고, 어, 장중 특징으로는 이제 외인이 거의 일조에 가까운 코스피를 매입을 하면서 기관의 수급도 이제 동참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코스피가 이제 장중에, 어, 거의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었던 고점을 세-, 신기록을 쓸만한 그런 기세를 가지고 올랐던 하루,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오늘 장중 특징으로는 이제 삼성전자가 크게 올랐어요. 차트를 같이 보시면, 어, 삼성전자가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올라서 오늘 장중에 육만 칠천팔백 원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어, 장중에 오늘 십만 천 원을 찍고 지금 십만 원의 주가를 안착한 모습입니다. 그 외에 오늘은 뭐 장 초반에 엘지화학 관련된 그런 주식인 나라엠앤디, 어, 나라엠앤디와 신성델타, 신성델타테크가 조금 갭이 뜨면서 상승했다가, 어, 좀 하락하는 추세로 마감을 하였고, 그 후에는 이제 대한해운, 해운주들이 좀 많이 움직이면서 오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던 그런 장중 특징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백신이 개발이 되면 해운이 가장 수혜를 안전하게 볼 거라는 생각이 아마 들어있지 않나 싶고요. 지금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뭐 콜드체인이 필요하다고는 하지만 그 후-, 추후에는 이제 콜드체인이 필요 없는 백신이 개발될 것을 예상해서 미리 좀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하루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지수 차트를 같이 보시면요.
지금 코스피 차트인데요. 어, 이천육백오 포인트를 지금 바라보고 있고, 어, 한번 추세선을 한번 제가 지지선과 저항선을 그어보면 지금 요 라인에 맞게 출발을 해서 오일선을 따라서 지금 잘 올라와 주고 있고, 어, 삼중바닥으로 보이는 요 차트 유형이 계속 눈에 거슬렸었는데 다행히도 엄청나게 큰 상승을 그런 보여준 그런 하루였습니다. 지금 주봉 차트를 보시면 최고치가 이천십팔 년도 이월 이일 이천육백칠 점 일 포인트인데 지금 약 오 포인트 정도가 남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역사적인 신고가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월봉상으로 봐도 역사적인 신고가가 이천육백칠이었는데 지금 오 포인트밖에 안 남은 추세로 봐서는 아마 또 역사적인 신고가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외국인이 코스피의 지금 수급의 주체가 되고 있기 때문인데, 반면에 지금 코스닥은 살짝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어, 주봉 차트를 보시면 최고점이 구백삼십이 포인트, 이천십팔 년 이월 이일 코스피와 동일한 날에 이제 최고치를 찍은 이후에 하락했다가 다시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 날 최고치가 구백오 포인트인데 코스닥도 이 구백오 포인트를 다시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계속 N자 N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때를 기준으로 음, 지지를 받으면서 삼중바닥을 또 비슷하게 보, 보여주었는데요. 음, 이런 식으로 바닥권을 형성하다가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고, 그리고 제가 항상 그 N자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N자가 형성돼서 오르고 있어서 보통 이 비율과 이 비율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구백오 포인트는 충분히 넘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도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이제 채팅방을 운영 중이니까요. 오시면은 다양한 정보와 뉴스를 무료로 어, 받으셔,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